귀하의 무예는 상당히 훌륭하군요. 패배를 인정합니다.
여러분, 피가 끓어오른 일정 끝에 이번 연무전신 검도대회 우승자가 나왔습니다. 바로 여행자입니다. 내일은 마지막 시범 경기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여행자와 카미사토 아가씨가 함께 슈고님의 특사인 인간형 기계 검객 꼭두각시 거물을 상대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경기 때 다시 만나요.
여행자님, 정말 훌륭한 경기였어요.
축하해요, 여행자님. 우승자라는 칭호가 아깝지 않은 실력이었어요.
그런데 내일 상대가 꼭두각시 거모일 줄은 몰랐네. 야시오리 섬에서 만났던 그 녀석이랑 이름이 비슷해서 왠지 상대하기 어려울 것 같아.
걱정하지 마세요. 특사는 강하지만 내일 경기에서는 신의 눈을 쓸 수 있으니까 주도권은 우리에게 있는 셈이에요. 무엇보다 공격을 하나씩 막아내다 보면 반격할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아야카가 그렇게 말하니까 왠지 안심이 되는 것 같아.
이길 수 있는지는 저도 확신할 수 없어요. 하지만 전력을 다해 싸워야 관중들에게 훌륭한 경기를 보여줄 수 있겠죠?
정말 열정이 넘치시네요. 그럼 오늘 저녁은 푹 쉬면서 체력을 회복하도록 하세요.
응, 내일 일어나면 아야카의 새 옷을 볼 수 있겠네. 우와, 폰타인 옷을 입은 아야카라니 기대돼. <laughs>
아, 그건...
자, 그럼 아야카 아가씨, 두 분의 기대에 부응해주세요. 저도 내일 다른 일만 아니었으면 함께 보러 갔을 텐데 아쉽네요.
네, 그럼 그렇게 해요. 내일 아침에 카미사토 저택에서 기다릴게요.